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난 이후에 가장 큰 삶의 변화는 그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는 언제나 인간은 홀로 사는 삶이라고 생각하기에 우리는 삶의 힘든 순간들을 만날 때마다 우리는 스스로가 이렇게 되뇌이죠. 어차피 인생은 외롭고 쓸쓸한 거야. 아마 다들 그런 경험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저도 어, 그랬습니다. 어차피 인생은 외롭고 쓸쓸한 거야. 마치 자기 스스로 독백하면서 자기 스스로를 위로해 오며 살아왔죠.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의 삶은 나 홀로 쓸쓸하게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정말 이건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기쁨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오늘 늘 쓸쓸하고 외로운 인생을 살아가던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은 내가 어디를 가든지 항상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누구, 내가 누구를 만나든지 그 자리에 주님이 항상 함께 계셨고 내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이 항상 나와 함께 하신 나의 좋으신 구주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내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게 하는 것은요, 오늘 그 주님이 나의 삶을 가장 존귀한 삶을 살게 만드는 내 삶의 원동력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내 안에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가를 우리가 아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어, 저는 이 그 성령 사역을 제가 어, 청년 때부터 저는 성령 사역을 한 것 같아요. 네. 제가 큰 은혜를, 치유의 은혜를 경험하고, 음, 예수 믿은 지 그때는 뭐 은혜 경험한 적도 없는데 교회 나간 지 한 달 만에 성령을 체험하고 성령의 불을 받고 또 그러면서, 어, 성령께서 강력하게 인도하셔서 또 말씀 훈련도 받게 하시고, 어, 지금에 와서 이렇게 곰곰이 제가 예수를 처음 믿었을 그 시간대부터 시작해서 지금 돌아보면, 아, 그 주님이 늘 외롭다라고 생각했던 나의 삶에 그 주님이 찾아오셔서 나를 건져주시고 나를 이렇게 귀한 삶을 살아가도록 만드는 분은 예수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예수님은 내 삶의 에너지요, 내 삶의 원동력이라 그렇게 감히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예수님은 저 멀리 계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심방을, 어, 심방을 하는 이유는 개인적으로 아주 자세하게 그 삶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성도들의 삶의 중심으로 들어가서 무엇이 어려움이 있는지 또 무엇이 힘들어하는지를 목회자가 이렇게 찾아내는 것이죠. 그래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대부분 이게 직분에 상관이 없더라고요. 심지어 어느 장로님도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하나님은 저 멀리 계신 것처럼 여겨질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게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평신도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 목회자들도 그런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개척교회를 하고 개척을 해서 십 년, 이십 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개척교회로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목회자들이 괴로워하죠. 도대체 하나님 어디 계시는가? 하나님이 저 멀리 계시는 것처럼 여겨져서 도대체 나와 함께하지 않는 것처럼, 그래서 마음에 이 낙담이 찾아와서 이 낙담이 너무 오래 가다 보니까 완전히 마음이 굳어져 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여기 계시는 분이 아니라 저 멀리 계시는 분으로 이해하는 것이죠. 제가 신학교 다니는 그 시대에만 해도 목회자 세미나가 참 많았습니다. 정말 거의 뭐 홍수처럼. 지금은 목회자 세미나를 눈 씻고 찾아봐도 어, 가기가 어렵습니다. 요즘 같으면 목회자 세미나를 좀 가고 싶은 마음이 간절한데 없어요, 없어요. 목회자 세미나를 하는 곳이 없다는 이야기죠. 이게 그만큼 시대가 벌써 어, 겨우 한 삼십 년, 이십 년 전만 해도 참 목회자 세미나도 풍성하고 세미나도 많았고 은혜를 사모하는 것, 사모해서 갈 수 있는 곳이 많았는데 요즘은 은혜를 사모하는데 그 은혜를 사모하는 현장에 갈 수 있는 곳이 점점 줄어드는 것이죠. 그게 왜 그럴까? 오늘날 성도들이, 오늘날 목회자들이 예수님은 저 멀리 계시는 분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지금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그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요, 평안한 삶을 살아갈 때는 그 사람의 신앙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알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삶에 아무런 어려움이 없이 순탄하게 살아갈 때는 자신의 신앙이 어떤 신앙인 실체인지를 마주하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예기치 못한 삶의 어려움을 당할 때 그때서 비로소 그 사람의 신앙의 실제적인 실체가 드러나는 것이죠. 병원에 있어 보니까요, 어, 환자들 중에 또 그 보호자들 중에요, 크리스찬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어, 근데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도대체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시고 도대체 하나님은 응? 내가 이런 어려움을 당하게 내버려 두느냐고 막 원망하고 그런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게 그 사람의 진짜 신앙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삶이 어려움이 없고 순탄할 때는 자신의 신앙이 어떤 진짜인지 가짜인지 잘 드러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나 삶의 어려움을 당하는 그 순간에 그 사람의 실체, 진짜냐 가짜냐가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거죠. 제가 전도사 시절에 병원에 심방을 가면 그렇게 믿음이 좋았던, 그렇게 믿음이 좋다고 큰 소리 치던 분, 권사님, 집사님들이 병원에 가보면요, 아, 정말 표현하기가 좀 그렇지만, 야, 야, 저분의 믿음이 저것밖에 안 되었구나. 참 안타까운 일들을 참 많이 보게 됩니다. 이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 내 안에 거하시고 계시는 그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우리가 아는 게 참 중요한데, 그 예수님이 누구시냐면 첫 번째 예수님은 긍휼이 풍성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긍휼하심이 풍성하세요. 그 긍-, 긍휼하심이 풍성한 예수님은 나를 대하실 때마다 변하지 아니하시는 긍휼하신 은총을 내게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긍휼이란 뭐냐면 흘러 넘치는 사랑을 주체하지 못하시는 하나님께서 한없이 연약한 사람들을 대할 때 보여주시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긍휼이라는 어, 내용은 성경 내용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번역이 되어지는데요. 어떤 곳에서는 인자하심으로 번역되어지고 또 어떤 곳에서는 자비하심, 또 어떤 곳에서는 사랑하심, 또 어떤 곳에서는 불쌍히 여긴다, 또 어떤 곳에서는 민망히 여긴다라는 뜻으로 이 번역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긍휼하심이라는 의미는요, 그 깊이와 넓이가 매우 깊고 심오한 차원의 말이라는 것입니다. 이 긍휼함이라는 말은 일반 사람들이 그렇게 잘, 어, 사용하지 않는 단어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죄인이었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심으로 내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근거가 어디냐? 예수님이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긍휼히 여겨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의 존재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긍휼하신 은총을 받았기 때문에 오늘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람들이 얼마나 목에 힘주고 자기를 과시하려고 하는지 몰라요. 예. 목사들도 자기가 좀 큰 교회 목사면요, 어깨 힘 팍 주고요. 개척교회 목사님들 아주 우습게 여기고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참 뼈아픈, 마음이 아픈 거죠. 예. 실제로 어떤 분은요, 어, 그러는 거예요. 아, 자기가 가장 능력 있는 목사, 그리고 어, 다른 목사님들은 개척교회, 특히 목사, 개척교회 작은 교회 목회하는 목사님들은 아주 그냥 깔봅니다. 왜 그럴까요? 그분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하신 은총을 알지 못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기 때문에 오늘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존재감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여기 시편 백삼 편 십삼 절에 보니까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라는 존재가 여러분 사람으로서, 사람으로서의 존재 가치가 빛나는 것은 예수님의 긍휼하신 은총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한나는 여러분 자식이 없음으로 인하여 말할 수 없는 삶의 고통을 겪었던 여인이죠. 그런데 이 한나가 어느 날부턴가 하나님께 자신을, 자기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한나의 그 모습은 저는 간구라기보다는 거의 절규에 가까운 것이죠. 하나님께 왜 절규하느냐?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는 거예요. 응? 자식이 없어서 많은 사람, 브닌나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에게 괄시를 받고 핍박을 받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지 아니하시면 내가 갈 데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몸부림치는 거예요.
그의 그 간절한 절규가 마침내 하나님께 응답이 되어서 하나님이 그에게 걸쭉한 이스라엘이 정말 지금도 위대한 선지자로 이름이 알려진 사무엘이라는 자녀를 하나님이 그에게 허락하시죠. 그게 하나님께서 한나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은총의 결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긍휼하심은요, 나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죠. 누가 나를 불쌍히 여기겠습니까? 제가 처음에 이 우리 교회 부임해 왔을 때 정말 난감하더라고요. 예. 목사가 그래도 자존심이 있어서, 목사는 자존심이 있는데 누구한테 도와달라고 손을 내밀 수도 없고 누구한테 찾아가는 것도 쉽지 않은 거예요. 손 내미는 것도 목사로서의 이, 그, 이 프라이드가, 프라이드가 있기 때문에 손 내미는 것 자체가 부끄럽게 여겨지는 거예요. 근데 그때 하나님께 기도했던 게 뭐냐면, 하나님 아시죠? 하나님 여기 가라고 해서 제가 왔는데 하나님이 저를 불쌍히 여겨주지 아니하시면 제가 어디 가서 이 불쌍히 여김을 받을 수 있습니까? 받을 데가 없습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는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겨야 됩니다. 라고 기도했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진짜 그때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먹을 거, 입을 거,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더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은요, 아니 예수님은 나의 아픔을 자, 당신 자신의 아픔으로 받아들이시더라고요. 그 예수님은 나의 슬픔을 당신의 슬픔으로 받아들이시더라고요. 그 예수님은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그 마음이요, 나보다도 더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나의 아픔을 나보다도 더 아파하시고 나의 괴로움을 나보다도 더 괴로워하시는 그 긍휼하신 은총이 오늘 우리에게 날마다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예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시는 그 긍휼한 은총을 우리가 힘입어야만이 이 세상에서요 영적인 강자로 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내 안에 거하신 그 예수님은 용서가 풍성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사람의 용서는 여러분 한계가 있죠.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 용서는 끝이 없으시고 한계가 없으셔요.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고 조롱하는 자들을 향해 예수님 어떻게 하십니까? 용서를 베푸십니다. 십자가에서 마지막 기도를 하시죠. 저들의 죄를 사하여 달라. 내게 큰 잘못을 하거나 상처를 준 사람을 용서하는 일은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저도 예수를 믿지 않았더라면요, 지금까지 아마 제 가슴에 품고 살았을 거예요. 용서할 수 없는 사람들이 저에게도 분명히 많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 믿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용서가 처음에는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예수님이 나를 용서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심으로 용서하지 아니하고서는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용서하지 않으면요, 용서하지 않은 그 삶의 결과가 내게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용서는 타인을 위한 것이 이전에 곧 자기 자신을 위한 이전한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용서하면 내가 일단 마음이 평안해져요. 예. 내가 마음이 평안해져요. 제가 우리 아버님 이제 예수 믿고 한참 지나서 아버지, 저한테 혹시 용서를 구할 일이 없으십니까? 그랬더니 우리 아버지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내가 뭘 용서할 게 잘, 너한테 뭘 잘못했는데? <laughs> 오히려 큰 소리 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때는 그냥 웃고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한참 더 지나서 조용히 제가 아버지한테, 아버지, 저한테 혹시 용서를 구할 생각이 없으십니까? 그랬더니 그때는요, 그때는 신앙이 좀 들어간, 에, 그 시점이었어요. 아무 말도 못 하시더라고요. 그게 이제 차마 자식에게 아, 나를 용서해달라 말을 할 수 있는 그 세대가 아니시죠. 우리 같으면, 저 같으면 제가 우리 자식한테 뭐 잘못했다, 저는 용-, 이야기합니다. 아빠가 미안하다. 근데 우리 부모 세대는 그런 말을 하고 싶어도 속으로만 하지 대놓고 아들아 내가 미안하다 그 말 잘 못하시거든요. 그게 뭐냐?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건 여러분 결코 쉽지 않고요. 그래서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어보잖아요. 이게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어보는 이 질문이요, 용서가 얼마나 어려운 것인가를 우리가 대변하고 있는 것이죠. 주여, 몇 번을 용서해야 됩니까? 그냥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제자들의 이 질문에 대해서 대답하시기를 일흔 번씩 일곱 번을 용서하라, 이렇게 예수님이 대답을 하셔요. 그 말씀의 의미는, 대답의 의미는 뭐냐? 용서는 끝이 없다는 사실을 제자들에게 지금 가르치고 계시는 거죠. 용서는요, 누가 할 수 있는지 아십니까? 용서받은 사람이 용서할 수 있습니다. 용서받은 사실이 없는 사람은요, 용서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 용서할 수 없는 자를 용서하는 것, 이게 정말 대단한 용기가 필요한 일이에요. 무슨 용기가 필요하냐? 믿음의 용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용서해 주셨거든. 내가 예수님부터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나도 똑같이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 오늘 예수님 이 말씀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용서, 너도 용서받았으니 그러면 너도 용서하라. 핵심은 그거죠. 그래서 우리는요, 용서하려면 뭐가 필요하냐? 믿음이 필요한 거죠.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믿음. 예수님이 나를 용서하신 것처럼 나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그, 그 삶을, 선한 삶을 영향력을 흘러보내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예수님 누구시냐면 사랑이 풍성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사랑이 풍성하신 분. 예수님처럼 사랑이 풍성한 분이 없죠. 예수님은 죄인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친히 죽으셨잖아요. 어떤 응? 나를 낳아준 부모도 나를 위하여 죽을 수 없잖아요. 그런데 그 예수님은 실제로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대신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거든요. 그래서 어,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는 그 가장 큰, 가장 큰 사랑의 증표가 뭐냐? 십자가에서 죽음이십니다. 예수님처럼 실제로 내가 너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죽었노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노라. 이렇게 실제로 분명하게 대답하고 또 실제로 그렇게 행동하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죠. 그래서 이 예수님은요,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하신 분이십니다. 남녀의 차별도 없으시고 가난한 자와 부자를 차별하지도 아니하시고 학식이 있는 자와 없는 자를 차별하지 아니하시고, 천국 가면요 그런 차별이 없어요. 천국 가면, 저와 여러분이 이제 천국 가보면 알겠지만 천국에서는요 우리 딸, 우리 아들 이런 거 없어요, <laughs> 여러분. 예. 어느 딸이 목사님의 딸인데 그 자기 아버지한테 장문의 편지를 썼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아버지, 그 목사님이신 그 아버지를 존경한다는 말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딸인데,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딸인데, 그 편지에다가 자기 아버지를 사랑한다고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었다고, 내가 존경한다. 그러면서 그 딸이 마지막에 뭐라고 썼냐면, 천국에서는 부모와 자식이 개념이 없지만 그래도 내가 천국 가면은 가장 먼저 아빠가 나를 맞이해달라고. 제가 그 글귀를 이렇게 보면서 아, 눈물이 나더라고요. 아, 이 딸이 얼마나 그 아버지에게 살아생전에 사랑한다는 말을 하고 싶었을까. 그리고 얼마나 자기 아버지를 존경한다는 사실을 그 아버지에게 이야기하고 싶었을까. 그런데 살아생전에는 하지 못한 것이죠. 결국 인간의 사랑이라는요, 부모 자식 간이라도요, 이 사랑은 한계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의 사랑은요, 이성적인 사랑이고 조건이 따르는 사랑이죠. 남녀가 서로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왜 싸웁니까? 사랑하니까 싸우는 거예요. 왜 싸워요? 거기에 꼭 조건이 따르거든요. 야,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왜 너는 나만큼 사랑하지 않느냐? 이건 벌써 조건이죠, 조건. 그러나 예수님은 무조건적인 아가페 사랑이죠. 내가 예수님을 덜 사랑해도 예수님은, 야, 내가 너를 위하여 목숨까지 내어놨는데 너는 나를 사랑하는 게 고작 그것밖에 못하느냐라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투정을 부리지 않습니다. 인간의 이성적 사랑은요, 계산하는 사랑이거든요. 인간은요, 계산합니다. 자기 계산이 이익이 있으면 사랑하는 것처럼 하고, 이익이 안 되면 그냥 매몰차게 버려버리고. 근데 예수님의 사랑은요, 계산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어, 이게 참 놀라운 거죠. 예수님의 사랑은요, 자기의 생명을 희생하는 사랑입니다. 자기의 생명을 내어놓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은요, 가장 위대한 사랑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감히 누가 예수님처럼 자기의 생명을 십자가에 통째로 내어주면서 그 사랑을 흉내낼 수 있습니까? 어떤 종교에도 여러분, 예수님과 같은 생명을 내어주는 사랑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의 사랑이, 응? 기독교가 종교가 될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해요.
예수님처럼 나를 뜨겁게 사랑하시는 분이 이 세상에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우리가요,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는 없을지라도 나를 사랑하신 그 예수님을 전적으로 바라보고 그 예수님의 사랑을 닮아가는 자로 살아간다면 오늘 나를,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다른 이들을 사랑하는 자로 변화되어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이런 말을 썼습니다. 예수님처럼 사랑하라. 예수님처럼 용서하라. 예수님처럼 이해하라. 예수님이 당신에게 하신 것처럼. 기도하겠습니다.